지금은 제주의 여러 자연 환경 중 일곱, 여덟, 드디어 <laughs> 드디어. 자, 여러분들 안녕. 자, 여러분들 마지막 온라인 주, 일 학기 마지막 온라인 주 돌입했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면 이제 방학식을 할 겁니다. 좋냐? <laughs> 자, 그래서 이번 주 온라인 수업을 뭐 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기말고사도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된 것 같고 해서 뭘 할까 하다가 좀 재미있는 스타일로 수업을 꾸며보고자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과와 아예 연관이 없으면 좀 그러니까 교과와 좀 연관이 있는 걸로 제가 좀 답사해보는 형식으로 그렇게 꾸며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미 갔다 왔습니다. 이제 수업 후반부에 그 영상을 보여줄 건데, 일단 교과서는 육십이 쪽 교과서 없어도 됩니다. 그냥 간단히 설명만 들으세요. 자, 우리나라에도 세계 자연유산 있고 그거에 대한 주제가 어디냐면 제주도입니다. 그러니까 제-, 우리 제주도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지. 자, 제주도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화산섬이죠. 화산이 폭발해서 만들어진 섬입니다. 그래서 뭐 한라산도 있고요. 그 다음 대표적인 이제 관광지, 우리가 자연환경하면 한라산, 그 다음에 삼백육십여 개 오름, 여기 오름, 음. 그 다음에 용암동굴, 우리 만장굴 이런 거 해볼 건데요. 자, 오름 내용이 일, 여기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자, 큰 화산의 사면에 형성되는 작은 화산입니다. 측화산이라고도 하고 제주도에서 오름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봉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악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뭐 이런 것처럼. 자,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냐? 잠깐 사진을 잠깐 보면요. 자, 이렇게 제주도의 오름, 대표적인 오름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게 이 용눈이 오름입니다. 능선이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올라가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아들, 딸 데리고 되게 어릴 때도 데리고 올라오곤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용눈이 오름도 있고요. 여기 있는 것들도 다 오름이죠. 이렇게 여기 있는 것들도, 여기 성산 일출봉도 보이네요. 맞죠? 이런 것들도 다 오름입니다. 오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거, 우리 대정 쪽에 가면 이 산방산이 있습니다. 산방산. 예. 이거는 용암이, 용암이 이제 멀리 가지 못해서, 예, 멀리 가지 못해서 굉장히 좀 높게 형성된 이제 오름이 되겠죠. 자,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성산 일출봉, 이제 용암이 폭발할 때 이제 물하고 만나서 폭발력이 엄청 더 세지거든. 그래서 이제 분화구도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성산 일출봉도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 제주도에는 이렇게 굉장히 많은 오름들이 있습니다. 이제 영화의 배경이 됐던 이 아부 오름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갈 수 있는 오름이 어디입니까? 여기 사라봉이죠. 여기 사라봉도 있고요.
예. 자, 그리고 성산일출봉, 아까 우리가 말했던 용눈이 오름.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올라가는 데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 이 노꼬메, 노꼬메 오름. 예. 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수월봉도 있고요. 저는 이제 제 평생 동안 해서 이 제주에 있는 모든 오름을 다 가볼 생각입니다. 너무 좋거든요. 자, <laughs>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저는, 저는 이 도두봉, 굉장히 가까이 있죠. 우리 학교에서 차 타고 한 십 분 거리면 갈 수 있는데, 이 도두봉에 다녀왔습니다. 누구랑? 지환쌤이랑. 자, 그 영상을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제주의 여러 자연 환경 중 도두봉 가고 있습니다. 와. <laughs> 어, 지환쌤 운전 조심하세요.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운전, 운전 조심하시고. 어, 어, 오케이.
조심하고 있습니다.
일단 도두봉 가서 일단 그쪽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해안도로를 타고 바다를 구경하면서 달려가고 있네요. 아, 지환쌤 운전 너무 잘하니까 옆자리에 탔는데 너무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깜짝 놀랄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능숙한 운전 실력을 보이고 있는 김지환 선생님께서 도두봉을 안 가봤답니다. 이건, 이건 말이 안 됩니다. <laughs> 어, 저는 지금 여러분들만이 아니고 김, 김지환 선생님도 지금, 어, 같이 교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문화적 충격인데요. <laughs> 저 멀리 도두봉이 보이네요. 저 확대해볼까요? 오, 저거, 저거, 어, 저거. 어, 도두, 멀리 도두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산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사회 교과서 삼 단원에 보면, 어, 자연지형, 우리 제주도의 자연지형을 우리가 원래 공부할 건데 시험 범위 벗어나긴 했어서 뭐 공부하긴 했으나, 자, 그래도 조금은 해봐야 될 거에서 해, 해봐야 될 것 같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는 화산 폭발에 의해서 이루어진 섬이라는 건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한라산만 생긴 게 아니고, 자, 여러 군데서 산발적인 작은 폭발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생겨난 게 오름이라는 건데, 여러 가지 명, 명칭으로 불리죠. 오름, 뭐 악, 뭐 봉, 뭐 이런 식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제 도두봉을 찾아와 봤습니다. 뭐 이제 같이 올라가겠습니다. 자, 쌤 가자. 지환쌤하고 지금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지금 딱 십 미터 올라왔는데 벌써 헉헉대고 있습니다. 지금. 와, 와, 너무 지치다.
다시 내려갈까요?
안 돼, 수업해야 돼. 수업, 우리 정상 가서 우리 멋진 오름에 올라갔을 때 느낄 수 있는 참 풍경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학교 끝난 다음에 밥도 안 먹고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지금 이십 미터 왔는데. 아, 자, 가는 풍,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다 비슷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도두봉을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김재환 선생님의, 선생님의 운동 능력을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 자, 지환쌤. 자, 준비. 자, 열 개, 딱 열 개 갑시다. 열 개. 준비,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열.
자, 여러분, 이번에는 사회 선생님의 윗몸 일으키기를 볼 시간입니다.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자, 윗몸 일으키기는 가볍게 열다섯 개, 열다섯 개를 한번, 오십 개, 사회 선생님이 오십 개 하신다고 합니다.
오십 개 갑시다. 오십 개.
자, 윗몸 일으키기 오십 개 한번 같이 한번 봐요.
준비.
자, 윗몸 일으키기 시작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자, 열 개 했습니다. 스무 개 남았어요. 열하나, 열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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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열세.
열셋,
아까 처음에 친 게 몇 개였죠?
열넷, 열다섯 개요.
열다섯, 아, 열다섯 개 좋네, 열다섯 개.
<laughs>
자, 열다섯 개 하는 걸로. 아. 자, 열다섯 개.
자, 열다섯 개.
자, 자, 화이팅! 운동 우리 다 했습니다. 이거 다 했어, 이거. 우리 여기 있는 거.
아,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지금 영상은 지금 뭐, 영상에는 지금 우리 조금밖에 안 한 걸로 나오는데 이거 다 했습니다, 지금. 어, 깜짝 놀랐죠? 그래서 올라가는 방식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이 방향으로 가게 되면 둘레길을 걷는 건데, 일단 둘레길 쪽으로 가겠습니다. 지하쌤, 어, 지하쌤 운동 그만해! 그만해! 좀 가자! 오, 오. 미쳤습니다. <laughs> 자, 갑시다. 걷고 있습니다. 열심히 걷고 있는데, 뭐 중간에 뭐 수업 얘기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뭐 좀 다른 얘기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지한쌤 뭐 일 학기 이제 온라인 일주 하면 이제 신규 교사로서 처음 맞이하는 여행인데, 아, 방학인데, 자, 일 학기를 끝난 소감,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 좋았고,
<laughs> 뭐 이별합니까 지금?
어? <laughs> 아니, 아니.
어?
앞으로 이제 육 개월 더 볼 거지만, 앞으로, 어, 우리 친구들을 보게 돼서 너무 좋았고,
지나가는 사람이 우리 이상하게 쳐다봅니다 지금. <laughs>
앞으로, 어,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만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 아주 좋은 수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자, 다 쓰잘데기 없는 얘기였고요. <laughs> 자, 다 거짓말입니다. 믿지 마 절대. 뭘 사랑해? 어? 이거 제가 십 년 넘게 교사 생활하면서 그 선생님들이 하는 가장 큰 거짓말이 <laughs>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아, 됩시다. 좀 이따 다시 볼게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쭉 돌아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아직 다 올라오지도 않았어. 지금 중간밖에 안 왔는데 지금 이 정도의 경관이 나옵니다. 아, 진짜 시원하네요. 진짜 시원합니다. 바람을 느끼는 표... 드디어 <laughs> 드디어 일로 와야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아, 힘들다. 지한쌤 좀 따라하지. 어? 자, 정상의 풍경을 다 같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우! 아, 사진기가 이 아름다운, 아름다운 모습을 다 담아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근데 굉장히 시원하고, 여기를 이렇게 쭉 확대해 보면 우리 학교가 보일 텐데, 여기 어딘가쯤 좀 있겠죠, 이렇게. 아, 좋다. 자, 여기 관광객분들도 굉장히 많이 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laughs> 많이까지는 아니구나. 많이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아, 진짜 좋네요. 요거 여기 도두봉은, 지한쌤, 여기 도두봉은 여기 이 시간에 오는 것도 좋은데 밤에 오면 야경이 끝내줍니다.
네.
여기 반은 여기 바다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넘어가 보면 저쪽, 저쪽으로 보이면 도시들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 야경이 끝내줍니다. 나중에 꼭 한번 지한쌤도 그렇고 학생 여러분들도 부모님이랑 같이 밤에 운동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하, 자, 그러면 오늘 할 거 다 했고 내려갈까요 이제? 뭐, 뭐, 뭐 먹을까?
빨리 내려가죠.
뭐 먹을까? 뭐 먹으러 갈까 이제?
치킨 먹을까요?
치킨? 짜장면?
짜장면?
짜장면 좋다.
짜장면 먹자.
먹방 한번 갑시다.
먹방.
먹방 go! Let's get it! 자, 지한쌤 뭐 드시겠습니까?
저는 흑돼지 몸 짬뽕 먹겠습니다.
흑, 흑돼지 몸짬뽕? 아, 요거? 아, 요거? 아, 저는 그냥, 저는 짜장면집 오면 무조건 짜장면만 먹습니다. 제 인생, 인생이라. 탕수육 어떻게, 콜? No?
아, 드시죠?
아, 콜?
네, 콜.
둘이서? 몸짬뽕에 짜장면 곱하기 탕수육까지? 콜?
네.
갑니까? <laughs> 다 먹을 수 있죠?
먹어야죠.
자, 수업 시간에 몇 번 얘기했었는데, 아, 땀났네.
<laughs>
몇 번 얘기했었는데, 먹방 한번 가겠습니다. 자, 그럼 가시죠. 나왔습니다. 일단 짜장면. 일단 이게 무슨 짬뽕이었죠?
흑돼지 몸 짬뽕입니다.
흑돼지 몸짬뽕. 일단 첫 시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시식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
뜨거워도 <laughs> 참고
<laughs>
<laughs> 참고. 오, 오, 면치기, 면치기 될까요, 과연? 자, 뱉지는 말자. 뱉지 말자. <laughs> 뜨거울 텐데.
아, 좋아, 좋아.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습니까?
아,
어,
아, 위가 타 들어가는 거예요.
아, 국물, <laughs> 국물도 한, 찍으면?
네.
아, 찍고 있습니까? 아, <laughs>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자, 지금,
아, 평소에 존댓말 쓰는데, 아.
지금 선생님이 열심히 흑돼지 짜장면을 비비고 있습니다.
이거, 이것도 뜨거울 거다, 마 이거. 라면 먹방은 나중에 열한 시 반에 먹는 거는 방학 중에 제가 약 기필코 지환쌤이랑 같이 <laughs> 방학 중에, 방학 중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일단 제가 죄송하게도 안경 벗겠습니다. <laughs> 안경 벗고 먹겠습니다.
<laughs> 짜장면을 먹는데 중간에 탕수육이 나왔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쪽에 감사합니다.
음.
네네. 감사합니다. 오, 끝까지 먹은 함쌤.
어, 탕수육 찍어요, 탕수육.
네, 탕수육도 드세요.
탕수육 한번 찍어주세요.
네, 탕수육.
가까이서. 아, 진짜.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찍어가지고
자, 지환쌤, 아. 제가 이제 맛있게 먹고 커피 한 잔을 왔습니다. 여기는 투썸입니다. 투썸. 음, 백다방 못 가고 투썸 왔는데, 음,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수업을 교과 내용으로 하면 여러분들 좀 재미없고 지루해 할 것 같아서 좀 브이로그 형식으로 해보려고 막 좀 준비를 했었는데, 다행히도 우리 지환쌤이 커피도 사주시고 <laughs> 커피도 사주시고 <laughs> 커피도 사주시고, 그다음에 오늘 동행도 막 같이 해줘가지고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커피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나중에 지환쌤 보면 와, 멋집니다, 사랑해요, 뿜뿜 이런 거 많이 날려주시고요. 이제 목요일 수업도 이제 뭘 할까 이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할까? 그런데 이제 아무 교과와 아무 연관이 없는 건 좀 그렇고, 교과 연관 속에서도 좀 재미있는 방식으로, 어, 구현해 보려고 한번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지환쌤. 아, 잘 마실게요.
커피 나왔습니다.
<laughs> 커피 먹방, 먹방도 한번 해주셔야죠.
네?
커피 먹방? 아, 원샷 갑니까?
안 돼, 안 돼.
<laughs> 아, 무리한 거고.
비싼 커피는 아껴 먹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는 저는 이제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지환쌤하고 이제 한 학기를 거의 마치면서 좀 감회가 새롭고 좀 여러 가지 나눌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하면서
좋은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강의 끝나고 여러분들 이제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재환 선생님도 한마디 하시죠.
밥 잘 챙겨 먹고 너무 게임만 하지 말고 친구들이랑 놀지도 말고 적당히 공부하라는 말은 안 할게요.
아, 아,
뭐든지 적당히, 적, 적당히만 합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목요일 날 강의도 재밌게 들어주세요. 봐주시고, 빠이빠이.